무화과빵.
라떼 사?
응?
어?
뭐라고?
라떼.
하나만 주세요.
아이스 카페라테 한 잔이요.
네네.
네, 여기 만 육천삼백 원.
한 삼 킬로미터 걷겠네.
삼 킬로미터면 얼마나 걸리지, 시간? 카메라를 멀리 못 뻗겠어. 배터리면 어떡해?
배터리면 사.
배터리면 사줄 거야, 또?
어.
오, 전부 <laughs> 던진다.
어.
보라색으로 다 칠한.
그래? 어, 이거 나름 그게 없어서 되게 스릴 넘쳐. 이게 중간에 이게 턱이 없어서. 재밌지, 재밌지? 이 마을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일 년이요. 꽤 오래 사셨네. 조심해야지. 다시 가자.
다시 돌아가자. 근데 순천에서 그 수억마리 봤지?
아, 수억마리?
기억나?
아, 그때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천지.
그때 진짜 많았는데.
천지였잖아.
맛있다.
응.
우리밖에 없어.
응.
멀리 와.
주세요.
괜찮네.
아, 피곤.
내가 불러줄까?
여기가 특이한 게 이게 된장 육수래.
음. 어, 몇 도예요?
삼십육 점 이 도. 콩이 좋아할 만하네. 참기름, <laughs> 참기름 맛이
아,
아,
왜?
참기름맛 많이 나?
응.
참기름 매니아 싱숑 좋아할 만하지. 음. 하나만 시키길 잘했다.
음.
그지?
하나만 시키기 잘했어.
응. 이거 서비스로 주셨음.
노란색 센서의 품목을 가져다 주세요. 확인되었습니다. 노란색 센서의 품목을 가져다 주세요.
예쁘다, 예쁘다.
진짜 드라이브 코스네. 좋다, 야. 저런 섬이 항상 저렇게 있더라. 장구섬 이런 거 있잖아.
음,
뭐가 소용이 없어? 필라테스 한 게 소용이 없다고?
두 시간 걸릴걸.
그러면은 여기다가 그냥 땅끝 마을에다가 숙소를 잡을 걸 그랬다.
땅도 아래 숙소가 있나?
찾으면 있겠지.
나왔던 거 기억 안 나.
뭐? 밝았다.
네. 네. 도시락 뭐, 먹을 거야? 사르트?
난 뭐 크게는 안 먹어도 되는데. 뭐 딸, 딸기 타르트 하나?
너가 먹고 싶으면 먹어. 네.
근데 얼마나 나가고 싶겠어.
이런 십팔, 사십이든 나와야 돼. 일단은 사백 미터 이상이 나와야 돼.
일모래 잘 왔네. 일, 일모래 그거네.
아이고. 내가 봤을 때 하는데 딱 나와야 돼. 나왔어. 그래서 매니저들은 사장님 그렇죠. 예.
이겼다고 왔네.
음.
타고난 성격이었다.
어, 추워.
아닙니까? 음, 맞나? 아, 그럼 난 싸게 할 수도 있었을 건데. 대면 리조트면. 그거 될 건데.
어차피 뭐 내일 아침에 일찍 나가야 하는데.
뭐, 이거는 뭐지?
돈은 되게 세게 달라고 해서 그냥 못했거든요. 이게 쉽지가 않잖아요. 하시는 게.
치킨이요?
응. 먹을 일이 없다 이거.
좀 둬야 되는 거지.
맛있겠지? 찍었나?
응.
고양인데?
엠비엔에서
네.
어, 아니요. 제가 적을게요.
네 명 다 적었어.
어, 내 것도 적었구나. 어,
어,
미국식.
커피 시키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응. 나는,
비엔나 커피랑 수제 우유가 식은 이런 것도 있었네.
응. 써? 이거 좀 드세요. 그럼. 내가 물어볼게.
아니고 시, 물이나 시럽이.
이거 먹어볼래요?
어, 내 핸드폰. 저기 앉아서 하나씩 먹자. 이거 언제 나와? 여기요? 금방 나가요.
이게 좀 잘 돼 있네. 현대식으로 완전 고급도 그렇고, 그죠?
음, 네. 민지가, 민지가 잘 찾아요, 이런 거.
이게 제주도에도 있는 거라.
네, 어, 아.
실종 이 큰 그릇에다가. 아, 밥이 납작해서 그래 많은 건 아니야. 아, 그래. 어, 무슨 편백, 무슨 나무 냄새인지 유칼립투스인지. 삶은 이 비빈 양념이
꽁라떼.
어, 후추는 아마 들어있을 거예요.
아니라 요거하고 세트인데, 그지? 저거는 위에, 아, 위에는 말차 그거.
차는
다소곳하게 차 따르는 거 지금.
저요? 뭐, 안 받쳐요.
다 찍었나 보지?
대강?
중간중간에 찍은 것도 좀 보내주라. 불을 꺼놓으면 되지.
네.
이게 진짜 잘 안 된다. 넘어가네.
아, 이게 내려오는 법을 알았어요. 거꾸로 내려오는.